여기가 지중해성 기후라서 일 년 내내 그렇게 덥지도 않고 춥지도 않고
지금이 몇 도냐면 십팔 도다.
십팔 도, 최고 기온이 한 이십오 도 찍고 물가는 다른 나라보다, 이 주변 국가보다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저렴하다고 해요.
특히 더 식재료는 엄청 싸가지고 가서 해먹어도 될 것 같고.
아, 맞아. 그리고 여기도 또 버스킹을 하네. 그, 여기 버스킹을 많이 하는 골목이고 여기서 아마 예능 찍었던
비긴 어게인을 찍은 걸로 알고 있어.
이 옷의 느낌은 지금 혼자 나, 나 혼자 지금 포르투다 약간 이런.
이, 이거는 약간 포르투의 지붕 색깔을 닮은.
아닌데? 저 풍선 색깔 닮았는데? <laughs> 살살 배고픈 것 같은데 우리도 뭐 맛있는 데 좀 들어갈까?
어, 지나가다가 뭐 그냥 아무데나 들어가 보자.
그래. 저희가 지금 온 곳은 정말 길 가다가 아무데나 들어왔거든요.
근데 분위기가 너무 좋고 친절하시고.
아주머니도 정말 친절해요. 말은 안 통해도 어떻게든 설명해 주시려고 하고 저희도 그래서 요리는 일단 아무거나 시켰습니다.
어.
와인도 한 병 저희가 시켰습니다.
이게 포르토 와인이라고 해서 한국 돈으로 이제 한 만 팔천 원? 구천 원? 되는 것 같아요. 사실 한국에 비해서 엄청 저렴한 편이고, 도수가 오, 십구 점 오 도야.
십구 점 오 도. 이 포트 와인에서 이제 이거에 대한 간단한 설명을 드리면, 옛날 영국하고 프랑스하고 장미전쟁할 때 와인의 수급이 원활하지 않다 보니까 이 와인을 가지고 영국으로 들어가는 중에 많이 상했다고 해요. 그래서 방법을 찾아낸 게 도수가 높은 브랜디를 와인에 넣어서 유명해진 게 포트 와인. 그래서 저희가 한번 시켜봤습니다. 어.
The fish. 아,
아, 예. 요게 이제 나왔어요. 아마 피, 생선.
아까 잘랐을 때는 약간 생선류의 음식이 들어있었는데, 그리고 여기 보니까 육에서 십 도가 가장 맛있대요. 그래서 저희 지금 아이스로 조금 온도 냉각하고 있어요. 한번 시켜서 먹어볼게요.
네. 아이스로 달라고 하니까 아주머니께서 잔에 이렇게 얼음도 넣어주시고 이렇게 얼음 팩 같은 것도 주셨어.
음. 먹어볼까? 오, 향 좋아.
음. 원래 와인은 코로.
코로 한번.
색깔이
괜찮은데? 오, 맛있다.
오,
원래 좀 달달한 거 좋아해서
진짜 달고, 어, 진짜 그, 어, 진짜 맛있는데?
그냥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
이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생선 뭐라고 했는데
약간 만두같이 생겼다.
감자, 양파 이런 향이 납니다.
오, 지금 저희가 본 그림은 이거였어요. 안에 보면 뭐 고기도 있는 것 같고, 뭐 여러 가지 뭐 야채와 생선도 들어있는 것 같고.
뭐 특별한 맛은 없는 것 같은데.
맛있어?
아, 맛있어, 맛있어. 근데 특별히 뭐 이렇게 자극적인 맛이 아니라서.
맞아요. 아직까지는 이게 제일 맛있네요.
어.
음.
또 넣을게.
It's okay.
오케이.
Okay. Steak. Steak.
아, 스테이크야 이게. 아, 물, 아, 물이, 어.
Vai. Yeah. Ok?
이, 이게 스테이크인 거.
이 안에 있다고 하는데,
햄 아니야, 햄?
아, 요 밑에, 밑에 또 있네요.
아,
치즈에, 오! 계란 후라이 밑에 약간 햄 같은 거에 치즈에 밑에 스테이크 있습니다.
아.
보면 층층이 스테이크, 치즈, 햄, 계란까지 이렇게 한 번에 먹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. 이 스테이크는.
약간 햄버거 같다.
음. 자, 한번 먹어보도록, 한 번에 섞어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질기지?
금맛김이 질긴데 의외로 맛있어.
응. 의외로 맛있다는 건 맛이 없다는 거지? 내가 이가 안 좋은가?
음, 계란 노른자 부분을 같이 먹으니까 더 맛있어. 집에서 한번 이렇게 먹어봐야겠어.
다 맛있는데 난 술이 제일 맛있어.
나는, 저는요, 게랑 이렇게, 이렇게 있는데 이 중에 제일 맛있는 거는 술 같아요.
어우, 감사합니다.
Ok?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뭐였지?
이렇게 기억이 안 나요.
Obrigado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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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obrigado.
Obrigado.
Obrigado, man.
Obrigado.
Obrigada, woman.
아, obrigada.
Obrigada. Yes.
Obrigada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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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깨알로 하나 배웠는데 포르투갈 말로 받는 사람이 여자일 때 obrigada라고 하는 것 같아요.
Obrigada.
그리고 남자일 때는 obrigado, obrigada, obrigado 하나 배웠습니다.
내일 또 잊어버릴 거 아니야?
내일 다시 배울게요.
안녕.
É.
Good.
Tá? Tá bom?
음. 진짜. Tá bom.
Tá bom?
따봉.
Tens que publicar, então. Fazer, está muito bom.
Obrigada.
Publicar. Tens que publicar.
아, 이거, 아,
아,
Sim, tens que publicar, que é para dar mais.
아, 아, 오케이. 음,
포르투 사람들 좀 친절한 것 같아요.
음, 진짜. 몬따 분들 다 너무 친절했는데, 사실, 러시아를 <laughs> 제외하고는 뭐.
Venga. Ok?
음,
아,
Tá?
만약 이게 먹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로 오시면 돼요. 저희 뭐 아무것도 받은 게 없습니다.
지금 저희가 이렇게 먹고 이십팔 유로. 지금 저분은 지금 <laughs> 오모리가 아마리가주 오모리가주
감사합니다. 뭐였지? 오마, 오모, 어머니가
Obrigada.
오모리가. <laughs>
가다. 어머니가 가다.